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사일 오전 경기도 고양시의 한 교차로. 출근길과 등굣길이 겹치고 신호등 불빛이 차갑게 반사되는 풍경 속에서 평범한 하루가 시작되는 듯했지만 단 몇 초의 방심이 비극을 만들었다. 우회전을 시도하던 마을버스가 횡단보도를 건너던 보행자를 그대로 덮친 것이다. 피해자는 칠십 대 남성. 버스는 정지하지 못했고 충돌 후에도 밀어내듯 진행해 주변 시민들은 비명을 질렀다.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. 행인은 즉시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끝내 숨을 거뒀다. 평범한 아침, 단 몇 걸음만 더 가면 무사히 길을 건널 수 있었던 순간이었다. 누군가의 가족이자 이웃인 한 생명이 사라졌다. 사고 원인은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의심된다. 첫째, 우회전 시 보행자 확인 의무 미이행. 둘째, 사각지대. 셋째, 감속 미흡. 경찰은 블랙박스 영상과 목격자 진술을 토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이며 운전자의 주의 의무 소홀 여부가 핵심으로 다뤄지고 있다. 이 사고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. 우리는 우회전 신호 앞에서 진짜 멈추고 있는가? 빨리 가려는 마음, 잠깐의 안일함, 익숙한 길이라는 착각. 하지만 횡단보도는 숫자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이 지나가는 길이다. 마을버스 기사 역시 큰 충격을 받았고 사고 직후 현장은 침묵과 탄식이 뒤섞였다. 관계 당국은 유사 사고 재발 방지를 위해 교통신호 및 회전구간 구조 개선 등 추가 조치를 논의 중이다. 영상은 이 사건을 단순 사고가 아닌 경각심을 주는 기록으로 다룬다. 시청자에게 묻는다. 오늘 우회전할 때 당신은 정말 멈췄는가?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